정 작가입니다. 자, 우리가 어떻게 질병이 걸리는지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큰 그림을 하나 그려드릴게요. 우리가 이제 목이 이렇게, 이렇게 보면 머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숙이게 되죠. 그러면은 요 뒷목, 뒷목이 이렇게 머리를 갖다가 들으려고 이렇게 애를 씁니다. 이 머리통이라고 치면. 그런데 이게 더 숙이면 뒤에 있는 날개 쭉지 있죠. 근육, 기립근이라고 견갑골, 어? 그 견갑근들이 다 얘 머리통을 세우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렇게 앞으로 숙이면서 굳어요. 이게 또 계속해서 앞으로 숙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어, 이 근육이 딱딱해지면서 뒤에 있는 기립근들이 다 고생을 하고 어깨에 우리가 흔히 하는 승모근들도 딱딱해지는데, 중요한 거는 내부, 우리가 숙이면 내부의 장기들도 이사를 갑니다. 예를 들어서 눌리거나 찌그러지거나 옆으로 가거나 그러면서 염증도 생기고 암도 생기고 각종 질병이 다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운동을 해서 이 경추 근육, 이 목 근육을 갖다가 세우는데 기, 기립근들 다, 기립근들 되게 많아요. 내 몸, 내 머리통 다 세우려고 하는 그 기립근 운동이 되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머리를 숙이면 안 되는데 머리를 숙이면 장기들도 이동하고 전체적으로 병이 생긴다. 이런 그림을 그리면서 우리가 아, 이래서 운동을 해야 되는구나. 아, 이래서 병이 생기는구나. 이런 기초적인 지식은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 아, 일단 아셨죠? 머리를 숙임으로 인해서 전체적인 병이 생긴다. 모든 병이 생긴다. 그러니까 굉장히 경추 근육, 그 붙은 이 목 근육, 음, 굉장히 중요하죠. 저희, 저의 인, 인생에 있어서 구십 퍼센트의 건강, 아, 어쩌면 백 퍼센트를, 어, 책임지는 이, 내 건강에, 인간의 건강에, 어, 백 퍼센트를 책임진다. 음, 무엇이? 어, 목 근육이. 목을 숙이면 모든 질병이 생긴다는 거 잊지 마세요.